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시크릿쥬쥬 열냉각 시트 6매입 3개로 가격도 저렴해요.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신신제약 쿨링 시트는 유아의 열을 효과적으로 낮춰주는 해열 패치입니다. 10시간 지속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아기에게 적합한 캐릭터 열냉각 시트가 할인 중. 더위를 이겨내는데 도움을 줍니다. 즐겁고 시원한 여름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아이러버의 쿨팩은 편리한 냉찜질 아이템으로 30개가 8,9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위시 붙이는 쿨패치는 무향으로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어 냉찜질에 최적입니다. 한 봉지에 2개입, 단 190원에 만나보세요.